남강 원더풀 남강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안 보인다.
또한 진주 목공예 전시관과 월아산 우드랜드는 도심 속 자연 힐링 공간으로 목공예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손 떨림 겁나 많네.
대한민국 파워엘리트의 명성, 7개 대학, 48개의 중고등학교에서는 최고 수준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다양한 문화복지시설로 활기차고 건강한 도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 헬기 잘 보여서 일단 좋아. 헬기가 잘 보여.
진주 종합경기장, 진주 실내체육관 등 생활체육시설이 시민생활에 활력을 주고 있습니다. 서부 경남 유일의 성장도시 반열에 오르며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부각되고 있는 진주. 11개 공공기관 이전으로 지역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항공우주산업 발전을 테마로 혁신도시 시즌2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시험센터와 뿌리산단, 경남항공국가산단까지 더해지면서 최상의 우주항공산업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고 우주항공산업도시로 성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헬기 잘 보여서 합격인데 이거 보면 잘 찍어져요. 칼라가 좋네.
또한 실크산업혁신센터는 세계 5대 실크 명산지 진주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고 파프리카, 딸기, 단감, 배 등 신선 농산물 수출 전국 제1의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실크와 바이오 등 향토산업 육성과 더불어 상평공단이 항공국가산단과 연계해 진주형 실리콘밸리가 되도록 업종을 순차적으로 고도화하여 혁신산업단지로 재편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 상원이 간다.
이와 함께 남부 내륙고속철도는 수도권과 반나절 생활권으로 서부 경남의 미래산업 육성과 지역 발전을 위해 빠른 시일 내에 건설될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허이, 물 뿌리네.
진주시가 국가혁신 융복합단지로 지정되어 전략산업 육성을 위한 도시 첨단산단이 추진되고 있고 신성장동력 프로젝트가 본격 실현되면서 진주시가 서부개척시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내 헬기 끊어지 된다. 헬기 안 끊을걸.
민족의 영산, 지리산의 늠름한 기상, 그 아래 넉넉한 남강의 품속에서 천혜의 비경과 신비를 간직한 도시 진주는 예로부터 나라의 인재를 공급하는 고고라 불리운 고장으로 남명 조식선생의 경의사상을 진주정신 근원으로 삼아 진주대첩을 승리로 이끈 김시민 장군과 의병, 왜장을 안고 남강에 피신한 논 등의 위대한 인물을 배출시켜오고 있으며 절개와 지조를 숭상하는 선비정신과 격조 높은 문화예술을 꽃피워왔습니다.
성만 씨 혼자 놔두고 가는 거야, 우리? 아, 이거는 찍어야 할 것 같은데. 2분 남았어. 예, 갈게요. 1연승 몇 연승?
아, 백세스폰 찍어야 하는데.
그게 너 찍어야 되는데.
밥, 나,
이상훈 상훈이까지
천년의 역사와 문화가 흐르는 아름다운 도시 진주.
좀 늦게 먹자.
진주성은 임진왜란
그래.
조금 식어도.
3대첩의 하나인 진주대첩 전투지로 장엄한 역사의 중심입니다.
난 아까 잠깐 봤어, 저 사람.
고3이라고, 고3이래.
우리나라 제일 아름다운 외곽 촉석역,
올해 졸업반, 내년에.
논개 충절을 간직한 의기사와 의막,
1학년 때 본 거네. 광주 가서.
저분도.
임진왜란 기사년 전투의 처절함을 담아낸 임진대첩 기사순위단과 국립진주박물관.
근데 광주 때보다 엄청 놀랬어. 이쁘다. 올해 보고. 방송 찍는데 보고.
이러한 역사 속에 진주의 새로운 아름다움이 탄생합니다.
촬영해 보는 게 장소하고 상관없더라고. 세상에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 여기서도.
우리나라 지방문화예술축제의 도시 개천예술제.
어이씨, 아직도 안 끝났어?
아름다운 빛의 향연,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 글로벌 축제 진주 남강 이동축제,
이야, 좋다.
신한류문화축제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자, 스타트.
해마다 5월이면 열리는 진주의 대표적인 축제
오, 깔끔했어.
아이고,
아이고,
논개.
조금.
조금 내려왔다. 씨. 두 번째에서 내려와 버렸네.
천년의 전통을 이어가는 토요성서 진주 소싸움 경기까지 도시 곳곳에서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긴장했어요.
뿐만 아니라 올해 유네스코 창의도시로 지정되면 진주는 명실상부한 문화예술, 국제도시로 세계 유수의 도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입니다.
루프. 아마 루프일 거야, 이번에. 아, 맞다. 좋아, 좋아.
깔끔하네.
아름다운 호수가 어우러진 진양호, 남가람 문화거리는 특별한 문화공간으로 되살아납니다.
투루프. 투루프 한다.
남강변을 따라 이어진 자전거 도로는 도심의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아우, 제 옆에서 참 잘 다지더니 컨디션 좋네.
중형 다목적 문화센터 건립 등.